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은 이들과 나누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겪는 시련 속에서도 기쁨을 간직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시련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는 사람을 떠올리면 언제나 저희 교회의 진 자매님이 생각납니다. 그녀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수많은 일들을 겪어왔지만 그 얼굴에서는 늘 빛나는 기쁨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지난 주말, 저는 그녀의 결혼식을 주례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참으로 특별하고 아름다운 결혼식이었습니다. 그 결혼식은 바로 이곳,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 공간에서 열렸습니다. 진 자매님에게는 28살 된 딸, 에이프릴이 있습니다. 에이프릴은 정신적으로 장애가 있어 6살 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날 결혼식에서 에이프릴은 화동이 되어 엄마의 결혼을 축복했습니다. 지난 18개월 동안 저는 진 자매님의 얼굴이 얼마나 환하게 빛나는지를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녀의 삶에 들어온 릭 형제님 덕분이었죠. 결혼을 준비하며 상담하는 동안 진 자매님은 릭 형제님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정말 저와 결혼할 건가요? 확실해요. 보세요. 전 나이도 많고 얼굴엔 주름도 가득한데요. 그러자 릭 형제님은 그녀를 바라보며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아니요. 그건 주름이 아니라 나에게는 보조개처럼 보여요. 당신은 정말 아름다워요. 진 자매님은 그가 계속해서 자신을 얼마나 아름답다고 말해주는지 믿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또다시 물었습니다. 내 딸은요? 이 모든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결혼식 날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서약과 반지 교환이 끝난 후 저는 모두에게 깜짝 발표를 했습니다. 오늘 아침 릭 형제님은 진 자매님의 딸 에이프릴을 위한 반지 또한 준비했습니다. 그는 에이프릴을 자신의 딸로 온전히 받아들이고 싶어 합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아래에 서 있던 에이프릴이 비명을 지르며 울면서 단상으로 뛰어 올라왔습니다. 28살의 몸을 가졌지만 마음은 6살인 아이가 아빠가 될 남자를 끌어안고 외쳤습니다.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리는 채로 아이는 계속해서 사랑을 고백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모든 하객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 역시 결혼식 주례를 하면서 처음으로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모든 것을 멈추고 하객들에게 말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방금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아마 이 성경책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이보다 더 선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을 평생 보지 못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신부로 보신다고 말합니다. 릭 형제님이 진 자매님을 선택한 것처럼 말이죠. 진 자매님은 스스로를 보며 정말 나를 원하세요? 라고 물었지만 그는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제가 제 삶을 얼마나 엉망으로 만들었는지 아시나요? 제가 저지른 모든 일들을 아시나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나는 너를 원한다. 나의 신부로 삼기를 원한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은 또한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없는 자들의 아버지가 되시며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입양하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오늘 아침 에이프릴처럼 반응해야 합니다. 정말인가요? 말도 안 돼요. 사랑해요, 하나님. 저를 입양해 주신다니, 저를 자녀로 삼아주신다니 믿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매일 아침 이런 감격과 경이로움으로 눈을 뜨십니까? 하나님, 이 사랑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당신의 신부이고 당신의 자녀라니요. 당신께서 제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시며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다니요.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나아와 하나님, 제가 당신을 위해 교회에 나와 주었습니다. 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경외심 속에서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저 같은 사람을 받아주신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그 결혼식은 제게 너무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성경이 그저 하라와 하지 말라는 규칙들의 목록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어떤 종교적 행위를 통해 하나님의 은총을 얻어야 하는 시스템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생각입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그런 시스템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언제나 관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사랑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만약 당신이 종교를 찾아 이곳에 오셨다면 건물을 잘못 찾아오신 겁니다. 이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평생 읽게 될 가장 낭만적인 사랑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사랑으로 가득 찬 한 창조주께서 당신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너를 원한다. 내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주고 너를 나의 신부로, 나의 자녀로 삼고 싶다. 나는 너에게 미치도록 빠져있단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이것은 하나님과의 사랑 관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은 나를 사랑하라입니다. 이것을 해라, 저것을 해라가 아닙니다. 이 책에서 가장 위대한 명령은 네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모든 것, 모든 열정을 다해 그분을 향하고 그분과 사랑에 빠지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예레미야서 2장을 보면 이것이 신약 시대에 와서야 생긴 개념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구약의 하나님은 진노와 심판의 하나님이고 신약의 예수님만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입니다. 그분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구약의 예레미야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신부로 선택한 백성이죠. 예레미야 2장 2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젊었을 때의 헌신, 내가 신부였을 때의 그 사랑을 내가 기억하노라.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내가 나를 따랐느니라. 하나님은 기계가 아닙니다. 감정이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분이 사용하시는 단어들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젊었을 때를 기억한다. 내가 얼마나 나에게 헌신적이었는지 기억한다. 너는 나를 사랑하는 신부와 같았지. 너는 어디든 나를 따랐다. 우리가 서로 사랑에 빠져있던 그 시절을 기억하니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너를 해치려는 자는 누구든 내가 멸망시켰다. 나는 너의 남편이었고 너의 보호자였다. 하지만 5절에서 하나님의 마음은 찢어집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 떠나갔느냐? 그들은 헛된 우상을 따라가다가 스스로 헛된 자가 되었느니라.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왜 나를 떠났느냐? 우리 사이에 무슨 문제가 있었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을 잘못했기에 나를 버리고 저 헛된 우상들을 쫓아갔느냐? 이 모습이 마치 우리의 삶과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어 그분의 은혜를 누리다가도 다른 무언가가 우리를 유혹하면 우리는 그분을 등지고 달려갑니다. 하나님께서는 홀로 남겨져 물으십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지? 나는 내가 너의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11절과 12절에서 하나님의 슬픔은 절정에 달합니다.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그리고 13절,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어째서 나를 버리고 그런 것과 바꾸었느냐? 나는 끊임없이 솟아나는 생수의 샘과 같은데 너는 그것을 버리고 스스로 물웅덩이를 파는구나. 심지어 그 웅덩이는 금이 가서 물조차 담지 못하는 쓸모없는 것인데 말이다. 하늘의 천사들이 이 땅을 내려다보며 경악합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저런 것을 택하다니, 유혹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선택하게 만드는 것. 완벽한 남편, 완벽한 아버지를 버리고 불충실하게 방황하는 것. 그래서 성경은 유혹에 대해 경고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죄를 저항하는 것이 아니라 유혹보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에 관한 문제입니다.
야고보서 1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그렇습니다. 속지 마십시오. 당신이 파려고 하는 그 웅덩이는 텅 비어 있습니다. 그것이 당신에게 기쁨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내년 이맘때쯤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무언가가 당신을 유혹하여 이곳을 떠나게 만들 것입니다. 어떤 이는 올해가 가기 전에 하나님을 떠날지도 모릅니다. 그 생각만 하면 제 마음이 찢어집니다. 왜냐하면 그 선택은 언제나 어리석고 그 끝은 언제나 텅 비어있기 때문입니다. 인류 역사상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택한 후 감사하다고 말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속아 넘어갑니다. 유혹은 너무나 현실적이기 때문입니다. 매일매일 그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그분이 금지하신 무언가를 향한 강렬한 끌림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왜 이런 마음이 들지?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때로는 그 유혹이 너무나 강렬해서 차라리 지금 죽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실패하고 싶지 않아서, 그분을 떠나고 싶지 않아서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야고보서 1장 13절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부터 알려줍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당신이 유혹을 받을 때 하나님이 나를 유혹하신다라고 말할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며 그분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죄와 유혹은 하나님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누군가를 탓하고 싶어 합니다. 아담과 하와 때부터 그랬죠. 아담은 당신이 주신 저 여자가 시켜서 그랬습니다 라고 말했고, 하와는 뱀이 저를 꾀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셨으니 내 탓이 아니야. 하지만 야고보서는 단호하게 명령합니다. 감히 그렇게 말하지 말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분은 악과 완전히 분리된 분임을 깨달으라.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탓해야 할까요? 14절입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유혹의 근원은 우리 내면에 있습니다.
하나님 밖의 것들을 갈망하는 우리 자신의 욕심입니다. 당신이 유혹받을 때마다 그것은 당신의 잘못입니다. 사탄은 온종일 우리에게 미끼를 던집니다. 마치 낚시꾼이 물고기를 유인하듯 말입니다. 낚싯바늘을 감춘 채 달콤한 지렁이를 매달고 우리 앞에서 흔듭니다. 자, 이리 와. 맛있어 보이지? 그냥 한번 물어봐. 그는 우리를 안전한 곳에서 끌어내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합니다. 이 미끼가 통하지 않으면 다른 미끼를 사용합니다. 돈, 명예, 쾌락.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마치 사방에서 수많은 낚싯바늘이 우리를 향해 던져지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쪽으로 고개를 돌려도 무언가가 우리의 시선을 빼앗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눈을 감고 산으로 도망쳐야 할까요? 아닙니다. 유혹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성경은 유혹에 눈을 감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눈을 다른 곳에 고정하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것은 예수님과의 사랑 관계에 너무나 집중한 나머지 다른 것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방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조차 모를 만큼 오직 예수님께만, 영원한 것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유혹에서 벗어나는 열쇠는 이것입니다. 죄로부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분을 향한 사랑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우리는 다른 것에 시선을 돌리고 맙니다. 15절은 그 결과를 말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기서 사용된 단어들은 매우 생생한 그림을 그립니다. 욕심이 정자와 난자처럼 수정되어 잉태되고 죄라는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리고 그 죄가 자궁 안에서 자라나지만 마침내 태어날 때는 죽은 아이, 즉 사산아로 태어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 모든 기대와 희망 끝에 남는 것은 죽은 아이뿐입니다. 고통과 슬픔만이 남습니다. 죄가 바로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나 좋아 보였지만 그 끝은 텅 빈 지갑, 깨진 물웅덩이, 그리고 죽음뿐입니다. 죽음, 즉 하나님과의 분리입니다. 결국 영원한 분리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16절은 다시 한번 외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것들이 당신을 끌어당기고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미 미끼를 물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마음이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당신에게 간청합니다. 속지 마십시오. 그 길은 결코 당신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지금 마주한 어떤 유혹이라도 그것을 등져야 할 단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더 좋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비교조차 할 수 없을 만큼 훨씬 더 좋으십니다. 그래서 하늘의 천사들이 경악하는 것입니다. 잠깐 타올랐다 사라질 돈 때문에, 한순간의 쾌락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을 버린다고. 하나님은 당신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깨끗해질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에게 청혼하고 계십니다. 나와 함께하자. 내가 너의 모든 것이 되어주겠다. 이제 당신이 내 주님, 저도 주님을 원합니다. 라고 대답할 차례입니다. 유혹에 저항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더 나은 분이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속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의 시선을 온전히 예수님께 고정합시다. 단상으로 뛰어올라가 아버지를 외치던 에이프릴처럼 우리도 외칩시다. 아버지, 아버지, 사랑해요. 제가 당신의 것이라니 믿을 수가 없어요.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늘 함께 하시며 모든 유혹에서 지켜주시고